여호와 삼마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소원하면서 8월 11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7절까지입니다. 나사로가 다시 사는 기적을 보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머물게 됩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으므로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방을 신경 쓰게 됩니다. 11장 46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종류의 사람들을 자신을 믿으러 오는 사람들과 자신에 대한 진리를 거부하는 사람들로 나누셨으며 이번같이 놀라운 기적도 모든 이를 믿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11장 47절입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의 최고 법률기관인 산헤드린을 말합니다. 11장 48절입니다. 신학적인 이견뿐 아니라 시기심도 예수님께 대한 그들의 불신앙과 두려움의 원인이었습니다. 11장 50절과 52절입니다. 이것은 요한이 사용한 풍자법의 또 다른 예로서 놀랍게도 가야바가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11장 53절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에서 자주 나오는 주제입니다. 11장 54절입니다. 이 동네는 사마리아 지방의 베델에 가까운 곳에 위치합니다. 11장 55절입니다. 이것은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씻는 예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게 된 원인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기득권에 대한 위협, 이권에 대한 흔들림을 통한 시기심으로 보입니다. 빌립보 교회 유오디아와 순두게 역시 과열된 열심에서 비롯된 시기심이 문제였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격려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일하는 사람을 찾아 감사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